한 시대를 온몸으로 살아낸 배우 최정우가 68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났다. 드라마 옥씨부인전과 폭군, 영화 투캅스와 공공의 적 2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수십 년간 대한민국 연기계를 지탱해온 그는 그렇게 마지막 커튼콜을 남기지 못한 채 무대 밖으로 퇴장했다. 더욱 안타까운 건 그의 사인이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이다. 남겨진 건 깊은 슬픔, 그리고 그가 걸어온 치열한 예술인의 삶이다. 27일 연예계는 깊은 침묵에 빠졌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최정우는 이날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으며 소속사 블레스 ENT는 오늘 오전 부고를 접했다. 평소 건강이 좋지 않으셨고 지난해에는 구안와사로 큰 고통을 겪으셨다고 밝혔다. 고인은 평소 공황장애와 우울감을 호소해왔다는 지인의 증언도 더해지며 그의 마지막 길에 대한 안타까움은 더해지고 있다. 마치 조용히 삶의 무게를 짊어진 채 무대 뒤편으로 사라진 연극배우처럼 그는 누구에게도 힘든 티를 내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싸움을 이어온 것이었다. 빈소는 경기도 김포 우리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고 발인은 오는 29일 오전 10시로 예정돼 있다. 장지는 수원연화장이며 아내 정한나 씨와 처남 정진수 씨가 상주로 조문객들을 맞이하고 있다. 그를 기억하는 동료와 후배들은 하나둘 빈소를 찾아 그의 인생을 기리며 눈물을 삼키고 있다. 1957년생인 최정우는 1975년 연극 어느 배우의 생애로 데뷔했다. 그는 단순한 시작이 아닌 진짜 예술혼을 품은 배우의 생애를 직접 써내려간 인물이었다. 극단 신시를 거쳐 1996년 상업영화 투캅스를 통해 대중과 본격적으로 마주한 그는 이후 공공의 적이, 친절한 금자씨, 위형제, 고지전, 연가시, 마녀, 귀공자, 비공식작전, 더문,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 등 수많은 작품에서 조연이지만 결코 잊히지 않는 얼굴로 남았다. 비록 주연이라는 타이틀은 적었지만 그의 연기에는 진심이 있었고 그 진심은 어느 날 조연이 주연을 뛰어넘는 무게를 가진다는 사실을 관객들에게 일깨워주었다. 그의 드라마 경력 또한 만만치 않았다. 신의 퀴즈 시리즈에서 보여준 특유의 묵직한 존재감은 젊은 세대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수상한 그녀와 옥씨부인전에서의 활약은 연륜 있는 연기자의 깊이를 여실히 보여줬다. 특히 유작이 된 드라마 비밀사이에서는 말없는 시선 하나로도 인물의 내면을 드러내는 연기력을 선보이며 마지막 순간까지 배우 최정우는 흔들림이 없었다. 하지만 화려한 필모그래피 뒤에는 조용한 고통이 있었다. 공황장애, 우울감, 그리고 최근 겪은 구안와사는 그가 얼마나 버거운 싸움을 이어오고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한때 무대 위에서 쏟아지던 박수갈채는 현실의 냉정함 속에서 점점 잊혀갔고 그는 그 외로움 속에서도 자신의 연기를 멈추지 않았다. 후배들은 그를 겉으론 강했지만 속은 유리 같았던 사람이라 회상한다.
한 예술인이 감내해야 했던 고독은 그가 남긴 연기만큼이나 진중하고 묵직하다. 오늘날 한국 연기계는 빠른 소비와 화려한 스타 시스템 속에 잠식돼가고 있다. 그러나 최정우는 늘 그 중심을 지키던 이였다. 단역이어도 이름이 작아도 그는 언제나 작품의 중심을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는 배우였다. 연기가 직업이 아닌 생애였던 사람. 그래서 그의 부재는 단순한 한 명의 배우가 떠난 게 아니라 연기라는 예술 자체의 한 축이 꺼진 것처럼 느껴진다. 그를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식은 그가 남긴 작품들을 다시 마주하는 것이다. 투캅스에서 보여준 능청스러운 표정, 마녀에서 드러난 묵직한 분노, 신의 퀴즈에서의 무심한 듯 깊은 눈빛, 이 모든 장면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남겨진 최정우의 유산이다. 그가 연기했던 모든 캐릭터는 이제 살아있는 기억이 되었고, 우리는 그 기억 속에서 그를 다시 만날 수 있다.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는 대신 이제는 우리의 추억 속에서 영원히 비춰질 배우 최정우. 그는 말한다. 배우의 생애는 끝나지 않는다. 관객이 기억하는 한 그를 기리는 우리의 마음이 곧 그의 마지막 무대일 것이다. 지금까지 옥씨부인전 위 배우 최정우의 삶과 마지막 여정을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영면을 기원하며 그가 남긴 발자취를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배우 최정우의 어떤 모습을 가장 기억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